이놈들은 전부 죽은 목숨이다.
이럴 수가! 아니 안 돼. 제발 목숨만 살려주게.
그래, 그러면 순순히 항복을 한다면 목숨만은 살려주도록 하지. 형님, 다 죽을 수 없어. 미안하고.
이런 바보 같은 놈들 다.
항복이요. 항복이냐?
예.
예! 확실히 돼지들은 앉을 데를 찾는구만. 이놈들은 다 죽은 목숨이다.
야, 이거 어떻게 하면 좋단 말이야, 아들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에게 비장의 캐릭터가 있습니다.
저놈은 산채로 잡거라.
예. 네가 그럴 수 있겠어? 일로 와. 이거 나 이 새끼야. 너가 사또 남천동 살지?
남청동이 어디야? 모르면 죽어야죠.
어짜! 그렇지! 잘했어!
야, 빨리 잡아와, 잡아와, 빨리.
잘했어!
자식아,
네가 나 임마! 내가 임마! 너가 사또하고, 어? 스테이크도 먹고 집에 같이 가서 사우나도 하고 다 그냥 먹을 거 다 쌈쌈 먹었어 임마!
그렇지. 난 야채는 안 먹어.
우리 둘 상당히 역부작이야. 무슨 방법이 없는 게야.
한 가지 캐릭터가 더 있기는 한데 그 캐릭터는 너무 악독해서 꺼낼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게 문제야. 아무리 악독해도 꺼내야 돼.
사실 방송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너무 쓰레기 캐릭터입니다.
지금 방송이 문제야, 자식아. 우리 목숨을 죽여. 야, 뭐가 됐든 꺼내봐. 그 악독한 캐릭터 지금 당장 꺼내봐.
알겠습니다.
그래.
후회하지 마십시오. 일어나, 이 후배 새끼가 이거 아이디어도 없는 게. 가식야, 저리 안 가? 미쳤어? 미친 거야? 출연료 닦고 일어나. 후배 같은 놈 일어나. 뭐해 뭐해 여기 앉아서 뱃살 안 집어넣어. 감독이 내 아이디어를 깐다고 네가 뭔데 내 아이디어를 까. 그지 같은 게 능력도 없으면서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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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이게 마지막에 들어가 이게 누구야?
다섯 번째 캐릭터는 개그맨 최성민입니다.